아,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마스터 갔다가 다 1빙한 박종우 아냐?
괜찮아요, 그래도. 실력을 찾았으니까. 어차피 눈앞에 티어는 중요하지 않아.
근데 목소리가 안 좋아 어디 아파.
목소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긴장해서 그래요. 제가 원래 긴장 진짜 안 하는데 게임하면서, 게임을 제가 폐관수련하면서 매판 매판 한 판 한 판을 진짜 전쟁 나간다 생각하고 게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진중해졌어. 제가 3일 동안 뭘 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설명드리자면, 다이아 3, 다이아 2 하루, 다이아 2, 다이아 1 하루, 다이아 1 마스터 하루 찍고 잠깐, 예, 다이아 1 다시 내려왔어요. 어제 약간 팀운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근데 실력 자체는 되게 좋으니까 충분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 저건 미용실에서 했지. 응? 흉폭한 유치원생 같다고? 맞아, 내가 마음만은 아직 10대야. 육신이 늙어서 그렇지 내가 아직 마음만은 10대야, 마음만은. 정신연령이 좀 어려요, 제가. 이거요? 이거? 이거 키스마크. 아, 더러워! 아, 구라고 여드름이야, 씨발. <laughs>
시끄럽고 너 어제 누구랑 있었어?
어, 뭐야, 씨발! 아니, 이거는 진짜 에바였다, 이거는. 시련이라 생각하자, 시련. <clears throat> 미드 카사딘의 장점? 게임이 길어지면은 초슈퍼 하드 캐리가 된다는 점? 단점, 초반에 터지면 끝나요. 와, 너무 아까운데? 이 조금만 빨리 쓸걸. 하. 이 녀석이, 어? 뿔뿔이 나고 싶은 건가? 이거는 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거 뭔데, 이거? 그렇지, 아래에서 이득 많이 보세요, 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안 죽어. 죽을 리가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하! 됐어. 이거지. 딱대 이발년아. 어딜 잘라고 이 개새끼가! 어? 어딜 잘라고 이 개새끼가. 딱대 그냥. 어? 주제를 몰라. 어? 16레벨 찍혔으면 쳐야지. 써낸 쳐야지. 어? 잉초냐. 딱대. 이거는 조이가 카사딘 찢을 자신도 없으면서 조이 선픽 받고 2AP 한 카설스 요이 그 두 분의 잘못 아닐까요? 방금 말파 공 박았으면 좀 위험했는데 안 박네 저걸. 이발년아! 딱대 개새끼야! 캐리. 하, 진짜 최근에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잠깐 떨어지긴 했는데 실력이 좋아가지고 금방 올라갈 거예요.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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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발기 하기는, 어? 딱대 개새끼! 오, 무빙보소? 존나 무빙보소? 야, 여기 열로 오는 거 조심. 어? 열로 오는 거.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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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버려버리기! 바텀에서 1분 버려버리기! 여기 바텀 씨발년이 어딜 봐? 위에 봐? 위에 보냐고! 미쳤냐고! 어? 어디 보냐고!
평화가 함께하.
아니, 지금 종커스랑 라인전 하고 있는데 한 명 팔고 있네? 어? 혼나야 되겠어, 안 혼나야 되겠어?
평화가 함께하.
아, 꼬바야. 꺼주고. 대가리 때려주고! 빠!
가엔나.
아, 잠깐만. 아, 좋아.
아, 뭐해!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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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쉴드 하라니까. 아니, 카르마 쉴드 쿨이 저렇게 느려? 원래 빠르지 않아?
나 보고 싶었지?
저거 딱 쉴드 받았으면 바로 역관광이 되나 빠르게. 어, 뭐야, 이거 가져야지.
종 몸에서 나가.
막대이.
평화가 함께하시.
오케이. 아, 애쉬 슬로우 개 같네, 방금. 아, CC 뭐야, 씨발. 아, 어디가, 씨발려나. 아, 존나 짜증나네. 나이스. 빡세. 그렇지!
형, 우리 팀 탓 7일 정지 먹었어. 극한 져서 갈려서 달뱅이 쏘고 싶어.
야, 이거 잡아라. 아, 야, 다 빠지긴 했다. 다 빠지긴. 어, 노플, 노플, 노플. 노플. 빠지 있냐? 아, 야, 바로 가, 바로. 수업만 있으면 한타 잘했. 야, 뭐야. 그렇지! 이게 원딜 차이지, 씨발. 그래. 어, 없어도 이긴다니까, 진짜. 아, 까비, 레드실. 제발, 나이스, 잡았다. bottom 잡았다. 아, 근데 bottom. 어, bottom. 야, bottom 막아야 돼. 아, 갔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갔어, 우리. 아, 씨발.
학살 중입니다.
27초만. 아, 너무 아까워. 한 턴만 버티면 됐는데. 막아! 씨발!
파괴되었습니다.
열어, 열어, 열어. 막으면 돼. 나이스, 이겼다.
아, 나이스. 카로라 리포도 하고 승급전 1승도 하고 개꿀. 어? G 있어도 어? 달라질 거 하나도 없는데. 아, 꽃이다.
마다마다!